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3,000제 플러스 드디어 500회를 넘었죠? 501회 되네요. 종합 문제를 하고 있는데 이게 끝나고 나면 공개를 할 겁니다. 종합 문제 4-118번 2435 문제네요. In Illinois and another 언인데 S가 붙으면 틀렸죠? Other state가 되겠죠. Mary McDowell was a 지출줄 모르는 일꾼이었다. 법제화를 위한 limiting the number of hours in workday for women, 여성의 일하는 날의 시간을 일하는 때 있어서 시간의 수를 제한하는 거, 제한하는 법안을 만들고자. 아무튼 뭐 문제가 없어요. Legislation은 이제 보통 집합적 불가산 명사로 쓰이는 거고요. A번이 뭐 너무 쉽게 답인 거죠. Another와 other를 물어보는 거죠. 다음 문제로 내려가 보죠. 다음 문제. 2431번 문제네요. 로버트는 may, 아이고, may 다음에 과거형 안 되고, 현재형 안 되고, may 다음에 to 안 되잖아요. 답이 뭐 될 게 A번밖에 없죠. Robot may be taught an action, 이런 행동을 가리킬 수 있어서 such as paint spraying 같은 거, by guiding his hand, 손을 그 움직임을 통해서 손을 안내함으로써. 너무 쉽죠. BCD 다는 may 다음에 원형이 따라야 되니까 다 안 되고요. 그 다음 2432번 The test administrator, 시험을 하는 사람, 시험관은 ordered us, 우리에게 명령했다. Not to open our books, 우리 책 열지 말라고. He was told us. 아, be told면 듣다죠, 듣다. 그럴 때 목적어가 없어야 되겠죠? 그냥 이게 was가 없어요. He told us to do so가 되겠죠, 능동으로. 그가 시험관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할 때까지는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쉽네요. 또 다음으로 가죠. 2433번. Without 중앙대학교 문제, without an integrated 종합적인 계획 없이는 it is difficult 어렵다. To see 하는 거는 보는 건 어렵다. 아, national 전국적인 운송 시스템이 in modern economy 현재 경제권에서 전국적인 운송망이죠. 운송 시스템이 can respond effectively and efficient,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반응하는 거. The different demands placed upon them 안 되죠. Upon it이 돼야 되죠. 그 시스템에 여기 앞에 나온 시스템에 요구되어지는 상이한 요소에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반응하기 위하여가 되겠죠. Upon it가 돼야 되겠죠. 너무 쉽네요. 그 다음 대구대학교 문제네요. When you are given application form, 지원서를 받게 되었을 때는 you are 채우는 거죠. 채워서 바깥으로 돌리는 거죠. 당연히 fill the form이면 원래 fill the form out겠죠. 그 it로 바꾸면 fill it out만 되는 거죠. B번은 왜 안 되느냐? It는 길이가 짧잖아요. 원래 to fill out가 답인데 이 it는 짧고 가볍기 때문에 억지로 내려보낼 수가 없다 그런 거예요. 만약에 form이면 fill out the form도 되고 fill the form out도 되겠죠. C번은 out of it, 뭐 여기 out of it 그 바깥으로 해갖고 뭐 fill은 채우고 나가고 뭐 안 되잖아요. 이런 거 없어요. Have 목적어 fill, 예, fill out가 능동이 되면 뭐 이게 폼이 채워지는 거라면 have 목적어 pp라도 돼야 되겠죠. 뭐 그것도 아니지만 좌우지간 여러분이 fill it out 이렇게 쓰는 거고 채워놓는 거니까 out는 부사이고 대명사는 원래 자리에 위치시켜야 되는 거야. 대명사는 가벼워서 길이가 짧다는 거죠. 아래는 못 내려보내요. 명사라면 더 쉬운 말로는 더 명사구죠. 명사구라면 fill the form out나 이것을 내려보내서 fill out the form이나 다 괜찮은 거예요. 무리가 긴, 길이가 무거운 길이가 긴 the form을 뒤로 내려보내는 현상을 어려운 말로 end weight라고도 하기도 해요. 무거운 건 아래로 가라앉힐 수 있어요. 별표 하나 줬네요. Bill asked me for the money he had lent me. 나에게 빌려주던 돈 갚으라고 요청했다. But I already, already 돈이죠. Already, already. 뭐 them으로 받는 거 없잖아요. 단수로 받아야 되니까 money니까. 그래서 당연히 C번이죠. Had paid it back. 이미 갚았다는 거죠. Back은 돈 들어서 갚은 거죠. Pay it back C번이 답이고요. D번은 왜 안 돼요? 똑같죠. 대명사, 짧은 대명사는 아래로 내려보낼 수가 없어요. A번하고 B번은 them으로 받으면 안 되는 거죠. 그냥 the money를 받는데 it로 받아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 2436번에 별표 하나 줬고요. According to the expert, 전문가에 따르면 companionship, 우정이라든가 social support, 사회의 도움이라든가 이게 중요하다. Both our psychological and physical well-being이죠. 심리적, 육체적 그런 복지에 중요하다. 한 이유는 아마도 어쩜 why married people, 결혼한 부부 사람들이 tend to live 오래 사느냐, 결혼 못한 사람들. 당연히 people을 받으니까 married ones를 받아야죠. 이거는 ns를 대신하는 거죠. ns를 대신하는 ones인 거죠. 앞에 married는 붙어 있는 거고요. 뭐 단독으로 쓰이진 않으니까 unmarried people에서 people의 반복을 피해서 ones만 쓰면 되는 거죠. 아, 문제는 굉장히 쉬웠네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